전 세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잡지 중에 하나인 타임지에서 매년 그 올해의 인물을 선정을 합니다. 가장 최근이 이천이십일 년 작년이죠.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인물은 이제 이 사람입니다. 예. 테슬라와 그 스페이스X의 일론 머스크를 선정을 했습니다. 그 선정 이유가 지구의 삶과 지구 바깥의 삶까지 영향을 미친 사람이다. 그래서 인간의 삶에 아주 지대한 영향력을 끼쳤다라는 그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에서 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우리가 이제 뭐 부자를 얘기할 때 백만장자, 더 큰 부자 뭐 억만장자라고 얘기하는데, 예, 일조 달러 이상 가진 사람 이제 조만장자라고 이제 얘기를 한대요. 그래서 모건 스탠리에서는 이 일론 머스크가 아마도 인류 최초로 일조 달러 재산을 가진, 예, 조만 달러가 될 것으로 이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음, 뭐 돈이 많은 사람이 될 것이다. 이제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또 뭐 이천이십 년에는, 어, 올해 인물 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선정될 정도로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사람, 언제나 능력 있고 실력 있는 사람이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능력과 실력을 갖춰서 높은 사람, 아, 되고 싶은 마음 누구든지 있는 것 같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 사역의 그 중반을 넘어가면서, 어, 제자들이 서열을 따지기 시작을 했어요. 오늘 이, 어, 본문의 말씀이 마가복음 구 장에도 있고 누가복음 구 장에도 있는 평형 구절입니다. 근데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살펴보면 누가 높은가를 가지고 다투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읽은 일 절에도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라고 이제 우리 개역개정은 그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뭐 열두 제자들이 일반 그 유대인들보다는 크겠죠. 그러니까 열두를 이제 뭉치면, 예, 그래서 굳이 뭐, 아, 누가 큽니까? 그럼 아니, 너희들이 크지 하면서 뭐 이렇게 굳이 다룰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이 헬라어 원어로 보면 이 구절은요, 아, 누가 가장 큰가를 물어보고 있어요. Who is the greatest in the kingdom of heaven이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인자가 누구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다툼의 여, 여지가 있는 거예요. 제자들 입장에서는 이제 얼마 전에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께 칭찬을 받습니다. 그럼 이제 주변에서 아, 베드로가 일 위권으로 부상하나? 상대적으로 좀 초조하겠죠. 그 변화산 데리고 갈 때도 세 명만 딱 데리고 갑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러면 이제 삼 위권이 형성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겁니다. 그럼 다른 제자들은 어, 난 삼 위권 바깥으로 밀려나는가? 예수님께 좀 확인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누가 서열 일 위인지 예수님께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왜 서열 일 위인지. 또 혹시나 서열 일 위 되는 법 가르쳐 주시면 그대로 좀 따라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대답이 이 절에 어린아이를 불러서 그들 가운데 세웁니다. 그리고 이제 삼 절에 보니까 아, 이런 어린아이 같아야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라고 얘기를 하시고, 사 절에 이런 어린아이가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시대 어느 사회를 보더라도 어린이는 아주 그 낮은 위치에 속해 있어요. 방정환 선생님이 어린이날 제정하신 것이 천구백이십이 년 오월 오일입니다. 올해로 백 주년을 맞이하는데 천구백이십 년 이전에는 어린이라는 말 자체가 없었다는 거예요. 뭐 애, 뭐 애들, 뭐 어린 놈, 그 외에 좀 비하하는 굉장히 많은 말들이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권 뭐 이런 거 전혀 없었죠. 그 혹독한 노동력, 뭐 조선시대에도 아이들이 노동에 시달렸습니다. 뭐 서양 문학에 봐도 찰스 디킨슨의 그 올리버 트위스트 같은 글, 아, 또 안데르센의 성냥팔이 소녀 이렇게 보시면 아, 사회에서 가장 천대받는 어, 작은 자 중에 하나 이제 어린아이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에는요, 부모가 신생아를 버려서 죽게 내버릴 법적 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전 팔레스타인은요, 뭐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사람들이 자기 아이를 이제 예수님께로 이제 데리고 와요. 그래서 예수님 좀 만져주세요. 그렇게 요청하려고 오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했냐면요, 꾸짖었어요. 그, 그 아이를 데려온 사람들은 꾸짖었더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그리고 이제 팔레스타인은 이제 숫자를 셀 때 여자와 어린아이는 이제 숫자에서 제외합니다. 그만큼 수를 세지 않는 아주 미미한 존재, 없는 존재라고 생각할 정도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어린아이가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큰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쇼킹하죠. 우리는 일론 머스크 같은 분, 뭐 바이든 대통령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이 큰 자 아닐까 생각하는데 어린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린아이의 어떤 면을 예수님께서 얘기하실까요? 요즘 이제 어린아이 우리가 딱 생각하면 뭐 순수한 면도 있지만 또 뭐 굉장히 영악, 영악, 영악하기도 하고요. 당돌하고 아주 이기적이고, 또 이제 사회적으로 촉법소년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영어 표현에 이제 어린아이 같다라는 것이 이제 두 가지 표현이 있죠. 첫 번째는 이제 childish하다, 이제 유치하다라고 이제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고, 또 다른 하나는 childlike, 그러니까 순진하다. 이건 이 유치하다라는 것은 좀 부정적인 면을 설명하는 어린이다운, 어린이 같은 이런 모습이라면, 좀 긍정적으로 이 순진하다라고 얘기하는 그 어린이 같다라는 이것이 예수님의 그 메타포, 오늘 주신 예수님의 교훈이 아마 이 면에 좀 긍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면이 어린이 같아야 되는가를 말씀하시는가, 우리 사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이게 겸손한 거, 어, 자신이 작은 자임을 인식하는 거, 내가 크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굉장히 의존적이죠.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오늘 본문과 비슷한 본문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마가복음에도 등장하는데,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받든다는 거, 그쵸? 아주 순수하게, 아주 또 단순하게 계산하지 않는 거. 그래서 이제 유진 피터슨의 그 메시지 성경 이 사 절, 어, 이 어린아이 같이 어, 되지 않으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이걸 어떻게 표현했냐면 꾸밈 없이 순진해지려며 이렇게 또, 어, 스스로 번역을 하셨더라고요. 종합해 보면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이제 절대 의존성, 또 순수한 면, 또 진실된 면, 또 이제 수용성이 높은 거예요. 받아, 잘 받아들이는 것. 또 뭐 yes라고 얘기하는 아주 무한 긍정과 또 꾸밈 없고 뭐 뒷일을 이렇게 계산하지 않는 그런 단순함, 이런 것 같이 우리가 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헤롯 아그립바 왕이 베드로 이제 감옥에 가둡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밤에 천사가 와서 베드로를 이제 빼내줘요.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나와서 어디로 찾아가냐면요, 이제 성도들이 걱정하실 것 같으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이제, 어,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어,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 집을 찾아가요. 그래서 이제 문을 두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로데라는 어린아이, 어린 여종이죠. 어린아이가 이제 듣고 누구세요? 그러니까 아, 나 베드로야. 그러니까 이 어린아이가 너무 기뻐가지고 문을 열어주는 거 까먹을 정도로 막 달려들어가서 베드로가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어른들이 그 로데라는 어린아이한테 네가 미쳤구나. 그 성경을 읽어보시면 네가 미쳤구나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혹시 네가 베드로의 천사를 잘못 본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그러니까 로데가 찾아가서 베드로가 왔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그때 어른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사도행전 십이 장 읽어보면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다라고 돼 있어요. 뭐, 뭘 기도했을까요? 베드로의 석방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겠죠. 열심히 주님, 베드로가 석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드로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미쳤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이 이게 안 순수한 거예요. 뭔가 이렇게 자꾸 머릿속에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근데 로데 이 어린아이는요, 아주 순수해요. 때가 묻지 않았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베드로의 목소리다. 그러면 어, 베드로가 감옥에 있는데 어, 내가 베드로 왔다 그러면 사람들이 날 이상하게 생각할까? 그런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베드로면 그냥 베드로라는 거예요.
지난 주일에 저희 아들 그 중학교 삼 학년짜리 현준이가 이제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집으로 갔어요. 그때 친구가 이제 자전거 타자고 이제 불러낸 겁니다. 저희 집 앞에 이제 홍제천이 흘러요. 그래서 홍제천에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쪽으로 쭉 타고 가면 한강 고수부지를 만나는데 거기서도 이제 자전거를 탈 수 있어요. 근데 친구가 이제 가면서 야, 우리 파주 헤이리까지 자전거 한번 타고 갈래? 이렇게 얘기하고 카카오맵 보고 그냥 가면 돼. 그랬더니 현준이가 그래? 그러면서 이제 아주 단순하게 긍정을 한 거야. 그래서 이제 어, 엄마한테 나 갔다 올게 하고 이제 출발하는 겁니다. 이제 찾아봤어요. 이제 그러니까 그, 어, 저희 그 홍제천에서 이제 쭉 가서 파주까지 나중에 찾아보니까 한 오십, 편도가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겁니다. 거의 뭐 랜스 암스트롱입니다. 그래서 오후 두 시 넘어서 출발했는데 일곱 시 넘어가지고 헤이리에 이제 도착을 해서 저녁을 먹고 얘네들이 이제 그렇게 다섯 시간까지 걸릴 거라고 생각을 못했죠. 뭐 가까운 가자 하면서. 그래서 가다 보니까 이게 장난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제 저녁을 먹고 이제 여덟 시쯤에서 이제, 어, 파주 헤이리에서 이제 다시, 다시 왔던 길 걸어 다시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오고 있는데 저도 이제 막 되게 초조하죠. 근데 아홉 시 넘었는데 아, 지난주 그 강사님 박병훈 실장님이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전화, 어, 실장님 웬일이십니까? 현준이 집에 왔어요. <laughs> 물어보는 거예요. 저희가 그때 얘기하면서 이제 그걸 옆에서 보시고 걱-, 저희들보다 더 많이 걱정하시는 거예요. 그 전화 받으니까 저는 더 걱정되기 시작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괜히 이제 바깥에 창문 열어놓고 이렇게 안 오나 하면서 이렇게 보고. 근데 열 시 반쯤 이렇게 됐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오다가 도저히, 도저히 이렇게 못 올 것 같으니까 이제 에스오에스, 아, 도저히 못 오겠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그 근처에 이제 주유소가 있다. 그래서 거기 그러면 주유소, 어, 좀 찍어달라 그래서 이제 꼼짝 말고 거기 있어라. 아, 내가, 내가 가겠다. 그래서 제가, 제가 다 씻고 완전히 이제 잠옷으로 갈아입고 다 다시 갈아입고 열 시 반에 아, 내비게이션 딱 찍고 가니까 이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돼 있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그래서 가서 어, 이제 두 아이를 태우고 자전거 구겨가지고 뒤에 뒷자리 타고 뭐 하여튼 어떻게든 해가지고 집에 도착해서 보내고 저희가 집으로 딱 도착해서 저희 집 안으로 도착하니까 열한 시 반쯤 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만약 어른들 같으면 자, 우리 갈까? 그러면 바로 그래? 그게 아니라 자, 이게 몇 킬로 되지? 어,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 어, 힘들겠지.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하면서 뭐가 복잡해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뒷일을 계산하게 됩니다. 아, 다음에 가지 하면서 이제 결국 못 가요. 결국 출발 자체가 할 수가 없다는. 어린이는 가자, 그럼 응, 가자. 바로 출발해요. 아주 단순해요. 그 계산이 없습니다. 그럼 나중에 뭐 이제 아빠 찬스를 쓰는 한이 있더라도 결국 어떻게든 갔다 와요.
예수님 권면이 그거예요. 삼 절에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어린아이처럼 단순히 믿어야지 천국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 신의 존재, 아, 신이 살아있는가, 진화론이 어쩌고저쩌고, 과학적 증거가 어쩌고, 이렇게 하나 둘 두 개 따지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또 사 절에 누구든지 아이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 이 절대 의존성과 수용성과 이 진실함, 순수함, 단순함이 계산하지 않는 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큰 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대학부 사역을 할 때 선교사 지망한 두 명의 그 대학생들이 있었어요. 동갑내기. A라 B라고 칭합시다. 예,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보면서 A는 선교사 될 것 같아요. 둘 다 굉장히 원하는데 B는 제가 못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이유가 그 A라는 친구는 굉장히 단순해요. 한 명의 어린아이 같은 단순한 신앙, 뒤를 돌아보지 않는, 하나님이 가라면 이게 바로 직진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교회에서 그럼 인도 일 년 동안 단기 선교 갔다 와라 그러면 예, 그리고 바로 가요. 갔다 와요. 또 국내에서 선교 훈련해라 그러면 예, 그리고 바로 또 갔다 옵니다. 또 미얀마로 가라, 또 미얀마로 가요. 또 미얀마에 있는 어떤 형제랑 결혼하라 그러면 바로 또 결혼합니다. 예, 뭐 두 달 만났나 석 달 만났나 뭐 바로 yes, 하나님 뜻이야. 그래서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우리 청년들에게 결혼을 말린, 너무 빠르지 않니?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잘 안 말리거든요. 너 고생해라 하면서 잘 안 말리는데 <laughs> 이런 경우는 제가 이게 나중에 욕먹더라도 말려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 뜻이라고. 그래서 바로 또 결혼하더라고. 지금도 계속 선교 현장에서 사역하고 있어요. 이 단순한 순종, 하나님께 이제 쓰임을 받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그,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다른 한 명은요, 선교에 대한 마음 굉장히 많은데 생각이 굉장히 복잡한 친구예요. 계속 계산하니까 이제 주저주저해. 뭔가를 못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결국 움직이지를 못하더라고요. 생각만 계속하고. 그러니까 그 순간, 움직이지 못하는 순간에는 쓰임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아무것도 안 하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복잡하고 계산이 많으면 결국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요, 여러분, 어린아이에게 하신 말씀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에요. 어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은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제자들에게 이제 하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이 돌이켜라는 말. 이 말이 이 오늘 본문에서 저는 제일 중요한 말씀이다라고 생각해요. 돌이켜.
이 원어적 의미에는 이제 그 convert, 이제 방향 자체를 백팔십 도로 바꾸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처음에는 굉장히 겸손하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어, 나 같은 자를 제자로 부르신다. 베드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대답했어요? 예수님, 저는 죄인이니까 저를 떠나세요. 저처럼 음, 죄인을 어떻게 부르세요? 이런 어떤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배와 그물과 가족을 다 버리고 아주 단순하게 예수님을 따라가요. 어, 그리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요. 그 당시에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어떤 큰 뭐 한 자리 차지하게 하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없었습니다. 아주 단순하고 순수하게 그 예수님하고 함께 있는 것이 좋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그분을 따라가는 것만으로 나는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배와 그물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라는 거예요. 지금은요, 예수님만으로 만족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 가지려고 해요. 다 버렸던 사람들이 다 가지려고 하는 겁니다. 계산하게 돼요. 아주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불러서 이 가운데 좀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같은 경우에 예수님이 너 잠깐 가운데 좀 서 있으라. 제가 이제 예배 시간에 누군가 지명해서 가운데 서 있으라 그러면 힘들겠죠, 그렇죠? 갑자기 왜 나를 가운데? 근데 어린아이는 안 그렇다는 거죠. 어, 예수님이 불러요. 그냥 그냥 오는 거예요. 서 있으라 그러면 서 있는 겁니다. 그 마음, 예수님께서 부르시니까 아이가 온 것처럼 제자들의 그 첫 모습과 첫 믿음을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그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에서 그 첫 믿음, 어떤 첫 모습으로 돌, 돌이키라는 거예요. 돌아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자연 법칙은요, 가만 놔두면 무질서도가 증가해요. 이게 열역학 제이 법칙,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집도 깨끗하게 청소해놔도 시간이 지나가면 먼지가 쌓여요. 머리카락이 쌓입니다. 점점 더러워져요. 그래서 돌이켜야 돼요. 다시 청소를 해야 됩니다. 영적인 부분도 마찬가지. 처음 우리가 아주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그런 신앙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점점 뭔가 어, 좀 뭔가 먼지가 묻는 거죠. 때가 끼는 거죠. 점점 계산을 해요. 걱정을 해요. 계속 의심을 해요. 돌이켜야 된다는 거예요. 첫사랑을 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린아이 같은 그런 믿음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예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카고에서 전도사 처음 시작한 뭐 스물여섯, 스물일곱 그럴 때입니다. 한인교회에서 첫 청년사역 시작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고 이 어떤 하나님 말씀 전하는 자로 세우셨다는 것에 대한 감격과 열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제가 그 초창기에는 매주 수요일 날 수업이 좀 늦게 마쳤어요. 저녁 수업이 있어가지고 집에 오면 저녁 열 시쯤 됐습니다.
그래서 그 수-, 매주 수요일 저녁 열 시에 저희 그 한, 한, 한인 한국말 쓰는 청년부 한 이십여 명 됐어요. 그래서 다 전화했어요. 이십 명 매주마다 다 전화해서 안부 묻고 막 상담도 하고, 그때는 집 전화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런 거 전혀 고-, 뭐 상관이 없습니다. 또 열 시 이렇게 한 바퀴 돌다 보면 어떤 애는 열한 시, 어떤 애는 열두 시 이렇게 전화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거 전혀 고려, 뭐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 할 수가 없어요. 아주 그냥 거침없이 그냥 사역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이제 나이 들면서 점점 점점 뭔가 좀 고려하기 시작해요. 뭐, 아, 내가 전화를 걸면 너무 이른가? 아니면 너무 늦은가? 지금 업무 중인데 뭐 바쁜 건 없는가? 하면서 그 하지 않아야 될 생각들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 같은 그런 단순함은 사라지고 계속 뭔가 복잡해지는 거예요. 자꾸 뒷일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주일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일 예배를 잘 드리는 방법이 뭘까요? 그냥 오는 겁니다. 그냥 와서 마음껏 예배 드리는 거, 뭐 단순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가 뭔가 점점 생각이 복잡해지기 시작했어요. 아, 코로나인데 가도 되나? 오고 가는 시간이 어, 너무 긴데 가도 되나? 아이 데리고 가면 너무 힘든데 가도 되나? 내일 출근하는데 아, 조금 보다 효율적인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순수할 때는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했어요. 예배 그 자체로 만족했어요. 다른 거는 고려 대상이 아니었던 거죠. 그런데 이 순수한 모습에서 조금 벗어나니까 뭔가 하나님께 요구하고 싶어져요. 뭔가 하나님께, 뭔가 하나님 저에게 유익한 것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라고 그런 마음이 우리 속, 마음속에 있어요. 좀, 좀 더 효율적으로 뭐 시간을 아낄 방법이 없을까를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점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계산하게 되고 조금 삐딱하게 되고 좀 뒷일을 생각하게 되고 딴 생각을 하면서 세상적인 생각이 가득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에라스무스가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앞에도 남아있는데요. 라틴어입니다. Ad fontes라고 읽어요. 어, 본질로, to fountains, 그러니까 본질로 돌아가라. 근본으로 돌아가라. 이것이 종교개혁의 어떤 모토 중에 하나, 아주 중요한 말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본질로 돌아가고, 기초로 돌아가고, 원천으로 돌아가고, 기본으로 돌아가고, 성경으로 돌아가고, 근본으로 돌아가고, 이 어린아이 같은 그런 믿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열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요. 그러면서 지금은 누가 그냥 막 그렇게 막 싸우고 있었는데 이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근본으로 돌아갑니다. 첫 부르심을 기억해요. 첫 열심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누가 그냥 하는 그 부귀영화 모두 다 버리고 단순히 고난 속으로 투신합니다. 전부 다 땅끝으로 나가요. 복음 전파하고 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 안에서 즉 삶들을 처음 먹었던 그 마음대로 주님 앞에 드려지게 됩니다.
우리도 좀 돌이키게 되길 바래요. 우리 귀한 우리 드림의교회 성도님들, 근본으로 돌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어린아이 같은 그런 믿음으로 돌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좀 의존하고 또 순수한 마음으로 말씀을 수용하고 또 순종하고 계산하지 않는 그런 단순한 그런 순종하는 그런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되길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좀 오해하지 말 것이, 아 그럼 어린아이 같이 살면 못 살아요 목사님. 그럼 막 어리숙해지고 막 사기당하고 막 보이스피싱 막 전화 오면 아 그래요 보내드릴게요 막 그러고 막 이용당하고 막 그러란 말씀도 아니에요. 그건 오해하지 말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비둘기같이 순결하면서 뱀처럼 지혜로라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 이 말씀은요, 믿음의 태도의 궁극적인 지향점이 어린아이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태도뿐만 아니라 이건 성경에서만 하는 얘기가 아니라요. 철학자, 인문학자 니체가 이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한다라는 책에서 정신의 세 단계 변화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 인간의 세 단계, 그러니까 인간이 세 단계를 거쳐 성숙하는데 이 뒤로 갈수록 좀 바람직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가 이제 낙타 같은 모습이에요. I should, you should. 너 이렇게 살아야 돼. 뭐 이렇게 해야 돼. 이런 어떤 기존의 전통적인 가치에서 이제 벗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자로 간대요. 사자는 I will. 그렇게는 결코 안 산다. 새로운 가치를 위한 자유, 새 창조를 모색하는. 그런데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장 궁극적인 모습은 이 니체가 어린아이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건 I am이라는 거예요. 그냥 나라는 겁니다. 그냥 나. 예. 여러분, 그 아, 어린, 니체가 이제 어린아이를 가장 그 인간 성장의 최고점으로 보는 이유가 이 어린아이의 그 망각의 능력, 예, 어떤 과거의 뭐 상처 이런 거 없어요. 있어도 그냥 다 잊어버려요. 그 누구랑 싸워도 금방 또 화해하고 또 하나가 될 수 있고, 또 놀 수 있는 거, 예, 그리고 즐길 수 있는 거, 인간의 최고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언제나 신, 신성한 긍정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yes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이게 그 인문학자 니체, 예수님 안 믿어요 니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연구해 보니까 결국 가장 궁극적인 모습이 어린아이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만드신 그 창조, 우리는 그거 이해하잖아요. 하나님 만드신 창조의 모습이 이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타락한 인간의 문명은요, 인간 본연의 그 어린아이, I am, 그러면은 이건 다 죽, 그런 그 어린아이 같은 문화는 다 죽이는 거 이상하게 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인간성이라든지 그 창의력이 상실되는 거예요.
그 요즘에 그 우영우 변호사 그 드라마 되게 인기 있죠, 그렇죠? 그 자기소개할 때 어떻게 해요? 뭐 똑바로 읽어도 거꾸로 읽어도 스위스 토마토 뭐 이러면서 뭐 기러기 토마토 뭐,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게 자기를 소개하면 그 주변의 모습이 어때요? 다 이래요. 예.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세요. 이게 저는 이제 이게 그게 문, 문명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그렇게 얘기를 하면 다들 왜 창의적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다 이해되고 그게 긍정되는 사회가 오히려 더 멋있고 궁극적인 그런 지향점의 사회가 아닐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길 바라요. 그래서 우리가 인문학적으로 봤을 때도 우리가 회복해야 될 삶의 태도가 어린아이 같은 그런 순수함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어떤 궁극적 지향점이기도 합니다. 말씀을 좀 마무리합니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이 효율성과 실력이 아니라 본질입니다. 본질적인 믿음으로 좀 돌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혹시 어린아이였는데 지금은 좀 많이 좀 벗어나 있다면 다시 어린이의 모습으로, 어린이의 그 신앙의 모습으로 좀 돌아가게 되길 바라고, 한 번도 어린이였던 적이 없었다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어린이의 모습으로 좀 태어날 수 있는, 그래서 어린아이 같은 하나님만 붙잡는 순수한 믿음으로 돌아가신 우리 드림의교회 성도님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